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 사무실 옥상에 올라와 있는데요. 하늘 참 맑고 좋습니다. 하늘 색깔 한번 보십시오. 뭐 비치빛 아닙니까? 오늘 제가 여기 올라온 거는 좀 신기한 무가 있어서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그래서 한번 올라와 봤습니다. 어떤 거냐면은 보시다시피 이 무인데 길이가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어요. 뭐 느낌상으로는 1m가 넘지 않을까 싶은 호기심도 있는데 자세히 보면은 뭐 1m까지 나오지는 않을 것 같고, 원래 여기에 무종자가 두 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원래 이쪽에 하나 있고 요 무가 조금 성장을 못하고 작게 그 무를 휘감으면서 올라오길래 가운데 있던 무를 뺐습니다. 빼서 그때 이제 요리를 해 먹었는데요. 그리고 이거는 그냥 그대로 놔뒀는데 이게 계속 이렇게 자라요. 이게 2월달 2020년 한 2월쯤에 심었는데 오늘 날짜가 2020년 12월 8일이니까, 근데 보통 대개 그 정도 지나면은 무가 꽃이 피어야 되는데 보시다시피 꽃이 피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씨를 받을까 해서 꽃이 피면 씨를 좀 받아가지고 심어볼까 해서 기다렸는데 꽃이 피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제 날씨는 추워지고 그래서 이게 뭐 곧 동사하지 않을까 싶어서 지금 빼볼까 싶습니다. 그리고 일단 뭐 한번 길이를 한번 재볼까요? 여기까지가 20, 30. 거의 노출되어 있는 부분이 한 50cm 정도가 노출되어 있습니다. 위에 요거 시래기 요 부분을 빼고도 그 정도가 되네요. 이게 가까이서 한번 보면은, 예, 보이십니까? 마치 뭐 그 오래된 고목 소나무처럼 이렇게 삭정이 지고 있어요. 그래서 요 뿌리 부분부터 요 몸통까지만 해도 벌써 30cm, 일반 무보다 오히려 더 길어요. 그리고 참고로 뒤에 이거 꽃이 참 예쁘게 피었던데 꼬들빼기 꽃입니다.
꼬들빼기를 위에 심었었는데 그 하나가 그렇게 자라나 가지고 저렇게 커졌네요. 그래서 오늘 요 무 이걸 한번 빼보려고요. 전에 뺄 때도 보통 무가 이렇게 쑥 잡아 당기면 빠져야 되는데 빠지지가 않아요. 워낙 밑에가 깊게 들어있어 가지고 빠지지가 않아서 아마 이거 밑에도 상당 부분 길이가 깊게 묻혀있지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요거 밑에 한번 파볼게요. 막상 파보니 기대와 달리 이거는 뭐 그렇게 뿌리가 깊게 들어가지는 않는데요. 내심 뭐 1m 넘는 걸 기대했는데 그거는 괜히 제 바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한번 길이를 한번 재볼게요. 보십시오. <laughs> 낚시 같았으면은 대물입니다. 대물. 자, 아까 그 30cm 되는 부분에서 재니까 45cm가 나오네요. 그러면은 무 총 길이가 65cm, 65cm 무네요. 뭐 어거지로 우겨가지고 요 줄기까지 다 한번 재볼까요? 35, 딱 1m입니다. 1m 무입니다. 억지로 우겼습니다. <laughs>